하나님 떠난 문제를 말씀을 통해 확인하고자 합니다. 창세기 3장 7절부터 10절입니다. 이에 그들의 눈이 밝아져 자기들이 벗은 줄을 알고 무화과나무 잎을 엮어 치마로 삼았더라. 그들이 그날 바람이 불 때 동산에 거니시는 여호와 하나님의 소리를 듣고 아담과 그의 아내가 여호와의 하나님의 낯을 피하여 동산 나무 사이에 숨은지라. 여호와 하나님이 아담을 부르시며 그에게 이르시되 네가 어디 있느냐? 이르되 내가 동산에서 하나님의 소리를 듣고 내가 벗었으므로 두려워하여 숨었나이다. 아멘. 여러분, 왜 인간이 행복이 없습니까? 왜 인간이 불행하다고 생각합니까? 그 모든 문제의 원인을 성경에서 밝히고 있습니다. 바로 인간의 근본 문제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인간의 근본 문제는 세 가지입니다. 인간은 마귀에게 속고 살아간다는 것입니다. 바로 마귀에게 속아서 선악과 사건 이후로 하나님을 떠나버린 것입니다. 두 번째는 죄를 지은 것입니다. 즉 하나님 말씀에 귀를 닫은 것입니다. 하나님 말씀에 불순종한 것입니다. 세 번째는 하나님을 완전히 떠난 것입니다. 그래서 인간의 문제가 하나님 떠난 문제, 죄 문제, 사단 문제입니다. 이 근본 문제는 아무도 해결할 수가 없습니다. 여기에 찾아오는 문제가 바로 영적인 문제입니다. 두려움이 찾아오고 불안할 수밖에 없고, 그리고 이 땅에 여러 가지 사람들이 이것 때문에 우울증, 불면증, 고통받는 사람이 너무 많습니다. 인간이 하나님 떠난 것 자체가 재앙입니다. 아무도 해결할 수 없습니다. 그런데 성경은 해결 방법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떠난 인간은 죽은 상태죠. 그리고 잡혀있는 상태입니다. 눌려있는 상태입니다. 혼미한 상태입니다. 인간의 힘으로는 빠져나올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방법을 주셨는데 바로 구원자를 보내주셨습니다. 그 구원자가 바로 예수입니다. 그분이 그리스도로 이 땅에 오셨습니다. 그분이 성육신 하셨습니다. 그리고 십자가에 죽으셔서 인간의 모든 문제를 다 해결하셨습니다. 부활하셨습니다. 그리고 믿는 자 속에 함께 성령으로 오셨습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이 정말 하나님을 만나지 못했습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주인으로 영접하십시오. 믿음으로 고백하십시오. 마음으로 시인하십시오. 그 예수 그리스도를 믿을 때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자녀 되는 기쁨은 영원토록 함께하는 기쁨입니다.
예수님 영접하는 순간 영원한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영원한 천국 백성이 되고 영원한 구원의 기쁨을 누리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사실을 믿고 예배하고 기도할 때 정말 거기에 답을 얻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사명은 하나님 떠난 인간에게 하나님 만나는 길을 말해주는 것이 우리의 사명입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현장에 하나님 만나는 운동이 일어나는 축복된 삶이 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왜 인간이 행복이 없습니까? 하나님을 떠난 삶을 살았기 때문이라고 성경은 말씀합니다. 그 만나는 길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가 믿고 의지하고 살게 하신 것 감사합니다. 오늘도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 모두의 참 주인이 되시고 정말 우리의 답답한 문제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할 때 하나님은 어떤 문제도 해결될 줄 믿습니다. 이 복음의 기쁜 소식을 다른 사람에게 전하는 증인으로 평생 살아가는 믿음의 가족들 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구원의 길 영접 기도. 원래 인간은 하나님 형상대로 창조되었습니다. 그런데 인간이 하나님 떠나 죄를 짓고 사단의 종노릇하게 되었습니다. 인간이 하나님 떠난 순간 인간에게 영적인 문제, 우상 문제, 정신 문제, 육신 문제, 내세 문제, 후대 문제가 찾아왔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하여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셔서 십자가의 죽으심으로 하나님 만나는 길로 오셨습니다. 원죄에서 우리를 해방과 자유를 주셨습니다. 마귀 사단의 권세를 깨뜨리셨습니다. 하나님이란 증거로 부활하셨습니다. 우리 눈에 안 보이게 성령으로 오셨습니다. 이 시간 마음의 문을 열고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주인으로 영접합니다. 내 마음속에 들어오셔서 영원토록 나를 인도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자녀된 것 감사드립니다. 평생 복음 전하는 자로 살게 하옵소서. 나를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감당할 수 없는 감동으로 찾아온 주의 자녀여, 너를 렘넌트라 부를 수 있음이 감사할 뿐이야. 험하고 큰 세상처럼 보이지만 그보다 더 큰 하나님께서 너를 지명하여 부르시고 세상 살릴 능력으로 지금 너와 함께 하셔. 온갖 거짓과 탐욕으로 물든 현장에 증인으로 전도자로 세워주실 그 이름, 너의 그 뛰기 시작한 심장박동이 오직 하나님께만 영광이 될 수 있는 시작과 끝이 되기를 기도해.
아주 오래전에 우리에게 허락된 소중한 만남, 너는 렘넌트로 이 시대 살리는 축복된 전도자, 복음의 깊은 뿌리가 내려지고 언약의 전달자로 나아가.
그래 저기 그곳 황폐한 땅 살아계신 하나님이 항상 너와 함께 하셔. 온갖 거짓과 탐욕으로 물든 현장에 증인으로 전도자로 세워주실 그를 너의 그 뛰기 시작한 심장박동이 오직 하나님께만 영광이 될 수 있는 시작과 끝이 되기를 기도해. 온갖 거짓과 탐욕으로 물든 현장에 증인으로 전도자로 세워주실 그를 너의 그 뛰기 시작한 심장박동이
오직 하나님께만 영광이 될 수 있는 시작과 끝이 되기를 기도해.